앞에 있는 선생님의 안내를 따라 어린이집 들어가 봅니다. 등원 좋습니다. 인사 잘합니다. 형제 좋습니다. 자매도 좋습니다. 형제, 자매, 남매, 외동 다다 좋습니다. 여기는 시립장현호반써밋어린이집 놀이 중심, 아이 중심, 여기는 놀이존입니다. 내 맘대로 하고 싶은 놀이를 골라 친구들과 사이좋게 즐겁게 재미나게 자동차 좋습니다. 종이접기 좋습니다. 역할놀이 좋습니다. 친구들과 함께해도 다다다다 좋습니다. 형님들도 좋습니다. 벽돌, 물판, 레고, 블럭 다다 좋습니다. 동생들도 좋습니다. 텃밭놀이, 오감놀이, 텃밭, 오감, 텃밭, 오감 다다 좋습니다. 좋아하는 노래 신청해요. 노래 춤춰봐요. 함께 놀러와요. 만세 춤 노래 신청해요. 사이드 빅뱅뱅뱅 안 춤출 수 없는 여기는 놀이 놀이존. 놀이지도 따라가는 바깥 놀이존입니다. 산책 좋습니다. 뒷산 좋습니다. 개울가도 좋습니다. 생태놀이 좋습니다. 집게, 세진통, 잠자리채 다다 생깁니다. 내가 좋아하는 놀이터를 골라 친구들과 함께 선생님과 함께 내가 좋아하는 놀이터를 골라 사이좋게 뛰놀아요. 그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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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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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럼틀 트램펄린 다다 노는 여기는 놀이터존. 잔디밭도 좋습니다. 술래잡기 잡아 꼭꼭 숨어 무궁화꽃 활짝 피어봐요 폴짝 자유롭게 뛰어노는 여기는 잔디존. 교통공원 좋습니다. 신호등과 표지판과 횡단보도 건너가는 안전교육 체험하는 여기는 교통공원. 자연중심 놀이중심 어린이집 최고자랑 여기는 바깥놀이 존두루존존존. 건강 최고 위생 만점 먹거리존 여깁니다. 친환경 식재료로 깨끗하고 안전하게 음식을 만듭니다. 간식, 점심 다다 맛이 있게 만듭니다. 과일 먹습니다. 우유 먹습니다. 제철 따라 영양 따라 다다다다 먹습니다. 안 먹을 수 없는 맛있는 먹거리존. 먹고 쑥쑥 자라나는 여기는 먹거리존. 살금살금 가보면서 낮잠 시간 구경해요. 편한 휴식 숙면하며 건강하게 자랍니다. 아이 중심, 놀이 중심, 연구하는 선생님들 좋습니다. 놀이 관찰 기록 회의 매일매일 바쁩니다. 힐링 연수 좋습니다. 선생님도 최고입니다. 다다다다 최고입니다.
아이 맞춤 놀이존인 어린이집 좋습니다. 시립장현호반써밋어린이집 좋습니다. 연장반도 있어요.